제가 질렀습니다. 자기 개발을 위한 아이패드를 질렀어요. 짠! 개통까지 했습니다. 내 기존의 요금제가 제가 그 무제한 요금제 쓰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연동해서 이것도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갖고 나는 cellular로 샀는데 그게 안 된대.
이 패드를 막도가 좋아합니다.
그러면서 그 와이파이 있잖아. 와이파이 핫스팟, 핫스팟 기능이 하루에 이 기가밖에 못 쓴다는 거야.
요
안 돼? 원래 안 되나? 아니 나 그럴 거면은 제가 그냥 와이파이 버전 쓰지 뭐하러 이거 사요. 그러니까 아유 그러게요.
연하연하 뭔가 건강해 보이는군요.
잘못 사셨네요. 막 이러시더라고. 어 그러면 저 이거 안 하고 어, 딴 거로 할래요.
머스타드 셔츠.
그러니까 이미 개통되셨어요. 가져가세요. 이러고서 네? <laughs> 네 그래서 취소해달라니까 한 달 뒤에 돼요.
세요.
안 되십니다. 이랬단 말이야. 그랬어. <laughs>
아이패드 집에서만 쓸 거지?
응.
집에 와이파이 있지?
응.
밖에 안 나가는데 데이터가 왜 필요한 거야?
안 된. 그러니까. <laughs> 네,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야. 막상 사니까. 음... 그것도 안 된다 했는데 그 집에서 와이파이 하는 것도 안 된다 그러면 뭐, 어, 왜 안 돼요?
연두쿤 거래하거나 계약할 때 연두쿤이 이해가 잘 안.
나 녹음해올걸. 벤큐 쪽에서 되게 친절하게 이걸 보내줬어.
진짜 문에.
우선 저희 벤큐 코리아에서 케이오엘이 된 게, 케이오엘이 뭐야? <laughs> Key Opinion Leader래요. <laughs> 케이오엘이 되신 걸 환영한대요. 와! 뭔지 모르겠지만 케이오엘이 됐어. 어, 개쩌는 사람 된 것 같은 이 느낌이야. 그리고 무슨 스페셜 에디션으로 보내주셨대. 특별히 신경 써주신 거야. 아니 실화냐?
비누 만들어 준 게 취미다.
연두 상체만 한데? <laughs> 잠깐만 손에 힘이 없어. 음, 손에 힘이 없어. 그래 맞아. 벤큐 담당자님이랑 직접 만나갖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었단 말이야 그때. 음... 민, 민초 먹은 거밖에 기억. 이거를 아 뭔가 나 이렇게 막 뜯는 거 보면 되게 불편하지 않아요? 다들 막 이게 칼 같은 거로 세심하게 뜯는데 나는 상자 뜯을 때 막 선물 받은 것도 막 이렇게 막 뜯어서 <laughs> 예전에 친구가 좀 속상했던 적이 있어. 아니 내가 이거 포장하느라 얼마나 고생 많이 했는데 네가 이렇게 막 뜯어? <laughs> 하면서 이런 건 약간 좀 사람 성격 따라가는 게 있는 것 같아. 사람마다 이게 습관이 있어서. <laughs> 알았어요. 좀 세심하게 뜯을게요. 세심하게. 성격이 조금 아. <laughs> 어우 됐어. 뜯었어. 뜯었어. 이게 아, 아, 아 떨굴 뻔했다. 아 왜 이렇게 칠칠 맞냐. 아 진짜. 아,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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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둔, 둔 이렇게 쓰는 거래. 근데 이게 어떻게 쓰는 거냐면 자 이거를 어떻게 써요? <laughs> 아 잠깐. 어... 음...
<laughs> 짠! 그리고 이거 해봐야지. 이거는
아래 대한치과협회한테 업.
마우스패드. 이거 엄청 비싸다고요? 나 이거 근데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럼 벤큐라고 적혀있는 데가 앞인 거죠?
네, ZOWIE라고 그 로고가 있는 거랑 벤큐 있는 게 앞면이고요.
네.
부드러운,
이래! 여기가 앞면이지, 얘들아!
부드러운 면이 앞면이에요. 부드러운 면이.
여기가 앞면이라고? 여기가 더 부드러운데? <laughs> 부드러운, 아니야, 여기가 더 부드럽다니까? 아니, 부드러운 거, 좀 더 부드러운 장, 어, 면적을 모른다고 어떻게 손에 감각이 없는 사람을 만들어요? 너무 아시네요, 진짜. 이거는, 짜자잔. <laughs> 어, 음. <laughs> 빠라빠람. 어! 오씨. 이게 뭐야? 와, 이 모니터가 키감이 독특했어요. 뭔가 막 청축 갈축 이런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. 뱃님? <laughs> 자, 여튼 그러면 일단 설치해서 저 계정을 제가 일본 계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본 계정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서 님들한테 물어보려 했거든요.
저 눈을 봐. 살인자의.
미리 세팅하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. 방송은 켜야 되지 시간은 벌써 늦어버렸지. 음, 이메일을 받도록 안 받도록 할 거예요. 방금 만들었는데 비밀번호 까먹었대. 아니 진짜 왜 안 돼? 비밀번호? 어떻게 방금 적었는데 방금 까먹지 진짜. 나 바본가? 이메일 인증 안 왔어요. <laughs> 왜 안 왔지? 어, 왔다 왔다. 암호 변경 드디어 왔다. 닌텐도 네트워크 아이디. Please enter your Nintendo Network 아이디. 뭐지? <laughs> 뭐지? 아이디 없는데. 아이디 안 만들었는데. 여러분, 그러면 일단은 제 북미 계정 아이디를 찾아봅시다. 메일 주소가 내가 처음 보는 주소인데? <laughs> 어, 이거 내가 이, 이걸로 만들었었나? 기억이 안 나거든? 나, 난 저런, 저런 거 만든 적 없는데. 아, 내가 아이디를 뭐로 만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. 이게 내가 나름 보안 신경 쓰겠다고 내가 안 쓰는 아이디로 만든 것 같은데 몰라. <laughs> 뭔진 모르겠지만 오케이 누르자. 본인 인증을 해야 된대요. 인증번호. 헉, 디지몬 펜듈럼 온대요, 여러분. 십이월 십사일에 <laughs> 예판했던 거 온대, 얘들아. 아, 저 근데 왜, 왜 안 오지? 문자가 안 와요, 여러분. 고장난 건가? 맞는데? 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아, 번호 잘못 적었나 봐. <laughs> 아, 미쳐버리겠네. 그럴 수 있죠. 흔히 있는 실수 중 하나야. 예전에 아이폰 쓸 때 거기 메모장에 다 적어놨는데 <laughs> 백업을 했어야 했거든? 근데 그거를 <laughs> 내가 다 지워. 큰일 났어요. 그냥 스트레스 받기 싫어갖고. <laughs> 저 아이클라우드 그런 거 등록 안 했어요.
텐데.
그러니까 막 나름 보안 신경 쓰겠다고 구글도 그런 거 연결 싸그리 못하게 다 막아놨거든. <laughs> 다 막아놓고서 <laughs> 아씨. <laughs> 아, 이거 이렇게 잡으면 돼.
그저 빛 대신 어머님 수장님 충성 충성 칠 태수들이 인사 오지게
일단 알려줄 거야. 어, 엄마! 안 돼! 플스 닌텐도 거기 물 다 <laughs> 물 쏟았는데? 캡처보드 지금 엄마 어떡해 이거?
닦으면 돼.
지금 꺼야지 않을까? 지금 이게 아니라 지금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다 고장나게 생겼다. 엄마! 엄마! 엄마 화면이! 아니, 아니 그래서 일단 어, 어.
닦어. 일단 닦어.
엄마! 아 잠깐만 나도 닦을게. <laughs> 여러분 잠시만.
건드자! 더 이상 건드자.
아니 이거 지금 들어갔다니까. 다 손 다 뽑아서 다 해.
됐어, 됐어. 됐어. 근데 됐어, 됐어.
뭐가 됐어? 안 됐어.
됐어, 여기까지.
안 됐어.
됐어, 끝났어, 됐어.
여기도 물 잔뜩 있잖아.
아니, 깔아놓으면 돼.
이거 여기도 아래. 아, 뭘 깔아놓으면 돼.
다 됐어, 깔아놔. 끝났어, 됐어.
아, 일단 물부터 닦아야지. 물을 아직 다.
다 했어, 다 했어.
아, 뭐가 뭐가 끝났어. 내 방송이 끝나겠어.
아니, 깔끔하게 됐어.
엄마.
이 정도면 다 됐어.
안 됐어.
S D A T H.
아 잠깐만.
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
저 친구 하나도 못 맞춘다 진짜.
아우, 심상치 않은데?
근데 혼자면 너무 불리하겠다. 다 듀오인데. 아 괜찮아요. 구십오 도여도 괜찮아. 괜찮겠지? 버틸 수 있을 거야. 괜찮아. 뭐 터지면 거기가 막방인 거고 뭐 어쩔 수 없지. 피 이십 나가는데 아 한 대만 더 때렸으면 죽었을 텐데.
잘 망쳤다.
지금 몇 도인데? 괜찮아. 저 정도면은. 안 죽어 안 죽어. 괜찮아. 우리 그래픽카드 괜찮을 거예요. 구십오 도. 온도 숨기기. <laughs> 불편한 건 가리면 됩니다 여러분. 나 그래픽카드 온도가 구십오 도까지 올라간다는 게 잘못된 건지 몰라.
We don't talk anymore.
이게 정말 큰일 났던 거였어. 제가 어제 아주 끔찍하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. 얘들아, <laughs> 이거 봐. <laughs> 이게 그래픽카드 뒷면에 <laughs> 이거 그래픽카드 산 지가 언젠데? <laughs> 어, 이것도 모르고 되게 오랜 기간 동안 <laughs> 그동안 버텨준 게 용하다 진짜. 엔비디아 대단하지 않아? 와, 나 진짜 이거로 막 손을 이렇게 솔솔솔솔솔 이렇게 털어냈는데 뒷부분에 뭔가 비닐이 막 걸리는 거야. <laughs> 비닐은 내가 살 때부터 있었는데 원래 이렇게 냅두는 게 맞는 거겠지? 괜히 만지면 안 되겠다고 했다가 또 계속 뭔가 걸리는 거야. <laughs> 별 생각 없이 했지. 왜냐면은 그동안 잘 돌아가는데 바이러스 걸렸나? 하고서 밤새 막 바이러스 돌리고 그랬는데 프레임이 삼십사 막 이렇게 사십 되게 조금 나왔잖아요. 프레임 구십, 칠십, 팔십 막 이렇게 겁나 잘 나오는 거임. <laughs> 그동안 억제기를 달아놓고 방송을 했던 거임. <laughs>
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 수고했어 오늘도.